어우, 써니 메달. 템 제가 넣었습니다.
제가 넣었어요.
왜요?
<laughs>
<laughs>
<laughs> 왜요? 이게 왜 이렇게 웃기지?
왜요?
<laughs> 왜요? <laughs> 몰라, 그냥 습관적이었어요, 좀.
<laughs>
어우, 빨리 빨리 들어가야 돼. 사람 너무 렉 걸려.
어, 문 열어줘.
뭐 하는 거야?
퓨즈!
<laughs>
아.
어머!
아,
아씨!
<laughs>
이번, 이번에, 왜, 왜, 왜?
아이, 아이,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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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와, 왜 와?
이거 성당에 있는 불 꺼지고 있는데?
에?
어?
어?
요거?
어? 어?
어, 이거 귀신이 불고 있네, 이거.
하나 남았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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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깊게 들어왔단 말이야.
어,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아, 수고, 님들 수고.
엄마, 나도 같이 가!
아이,
어, 유토키리 어디가?
나도 같이 가!
아, 나 이거 헌팅할 것 같아.
저, 저 나쁜, 저 나쁜, 저 나쁜, 저 나쁜.
헌팅할 것 같아. 헌팅, 헌팅할 것 같아.
저희만 살죠?
아, 아.
<laughs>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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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laughs> 무서워.
지금 촛불 여섯 개 껐거든?
그니까, 그럼 저거 끌 사람 원령밖에 없다며.
아니, 귀신도 끄는데.
아, 그냥 모든 귀신이 끄는데 그거를 빨리 갑자기 헌팅을 하면 원령이다?
그렇지, 그렇지. 저기가 스팟일 수도 있고, 주변이 스팟일 수도 있고.
어.
십 도 정도로 올라가던데.
아니, 그럼 내가 이거 그러면 초반에 정황조 들을 테니까 나머지 가보셈. 가자.
오케이.
아, 잠깐만, 나 화장실 좀.
아.
그 일부러는 피하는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아니, 가...
화장실 핑계 대고 안 나갈라고.
웃기지 말고 빨리 들어오세요. 아, 화장실 갔다 올 때까지 여기 있죠? 뭐야, 이 사람 진짜 화장실 갔어? <laughs> 이걸 치려? 이걸 치려?
솔직히 말이 없어.
아니, 리얼 지리러 간 거냐고.
A few moments later.
아유.
아, 지릴 뻔했어.
<laughs>
손님.
어, 우, 우리는 나가.
엄마! 야, 여기 문
나가,
저거,
열었어! 이쪽에 문 열었어!
나가요, 나가요, 나가요.
저거 util
이쪽에 문
나갑시다, 나갑시다, 나갑시다,
쪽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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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갑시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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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하지 마, 하지 마.
아, 줄, 줄 꺼줘, 줄 꺼줘, 줄 꺼줘.
나가.
아니,
줄 건조. <laughs> 줄 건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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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야,
줄 건조.
나가, 나가, 나가.
에, 저, 저 맛없어요.
<laughs>
야, 오, 여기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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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니, util 쪽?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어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기다려봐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거 유,
아유, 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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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문 닫아,
이거 util 쪽인 것 같아.
어, 헌팅인가봐, 헌팅인가봐.
엄마! 엄마!
헌팅인가 봐, 헌팅인가 봐. 뭐야, 벌써
얘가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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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울고
문 자꾸 닫아.
이거 그러면 저쪽.
빨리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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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여기 지금 여기 문이랑 그 입구문 닫았음. 지금 여기, 몰라. 민기님 여기, 여기, 여기가, 거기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몰라. 이거 온도계 봐야 돼. 지금 퓨즈 켰거든요? 봐봐! 지금 문 건드렸잖아!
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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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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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이엠에프,
온도계
오브 있다,
이엠에프.
갖고 올게요.
오브 있다, 오브 있다.
뭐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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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오브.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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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 일단 정화양초 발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일단 갈겨요.
일단 일 분 삼십 초, 일 분, 일 분 삼십 초. 빨리 템 옮겨, 템 옮겨.
알아, 알았어, 알았어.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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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템 다 옮겼나, 우리?
지금.
주파수도 갖고 와서 해봐야 되고.
네.
네, 아이엔지, 아이엔지.
우리 약 한 번 먹죠?
오케이, 오케이.
아, 좋은 생각.
네, 국밥 한 그릇 땡기죠.
주파수를 내가 들고 갈게. 차징기 하나 들고 갈게.
맛있겠다.
오케이. 아, 잠시만.
그러면
그러면 나는 응원해야 되겠다.
예?
아니 갑자기 치어리더를.
네.
Are you here? 오씨, 깜짝이야.
오, 쉣.
주파수, 주파수, 주파수.
와, 이거 손자국 확인해야 됨.
오케이.
뽑게, 뽑게. 안 보여. 아.
뭔데, 뭔데, 뭔데?
와, 나 오늘 뭐 행맨 뭐 있니?
뭐 부활? 행맨풀?
오.
그 다른 분들은 고개 좀 뒤로 제쳐주세요.
어, 안 보여요.
네.
여기서 행맨 나오면 카드 못 찾을 것 같은데.
됐어, 됐어.
이거 사진기사분?
네.
그 일어서지 말고.
오케이.
어딘지 안 보여, 근데.
여기, 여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이거 사진, 사, 사진기.
호서?
우와!
어?
우와.
이거 안 시켰는데?
우와! 안 찍힐 수 있어요? 깜빡깜빡거리는 거라. 안 찍, 당연히 찍히는 거 아니에요.
뭐야, 이거 끝이에요?
네, 그치.
사진 찍으십시오, 있어! 미션!
아, 그래?
됐, 됐다!
오케이.
찍혔다! 응.
아, 미션이 있구나.
아, 이거 원타임 찍어야지, 이렇게.
몸에.
못생겼어.
와, 이거 정장이야? 나 이런 거 처음 봐.
<laughs>
이거 손전등 아래로 살짝만 내려주실 분. 너무 내렸는데?
<laughs>
<laughs> 아, 살짝만 내리니까 아예 바닥을. 안 보여서. 내 손전등이 없어가지고. 으, 징그럽게 생겼어.
못생겼어.
못생겼어.
알람심.
썸네일, 썸네일! 아, 누가 가렸어, 앞에.
아.
야, 데스! 누구 나갔어?
<laughs>
어.
잘 가라, 이 토끼는 제발! 아, 이걸 살아오네. <laughs>
도망간다, 도망간다. <laughs>
와, 이걸 암살하려고 해?
저 사람 잡으러 가, 저 사람 잡으러 가, 저 사람 잡으러 가.
아, 이거를.
간다, 간, 간다?
간다, 간다.
A few moments later.
안 다치냐?
와, 이게 성당 잘 체크해야 되겠다, 앞으로.
아, 그럼 메어여서 그냥 끄고 있었던 건가? 많이?
그럴 수 있어. 메어가 불을 싫어하니까.
아.